네, 오늘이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입니다. 어, 며칠 전 십이월 십이일부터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예비 후보자 등록이 시작이 됐습니다. 전국에는 이백오십삼 명의 국회의원들을 뽑게 됩니다만, 제가 쭉 그동안 일 년 동안 제가 준비를 해왔는데요. 국회의원 선거를 나가려고 하는 예비 후보자들이 홍보할 수 있는 플랫폼이 전혀 한국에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예를 들어 대통령 선거 때야 네이버라든지 뭐 이런 포털에 홍보를 할, 어, 당별로 홍보, 홍보를 할 수가 있는데요. 이건 국회의원 선거는 말 그대로 어, 지역, 어, 지역 선거잖아요. 그래서 마땅하게 예를 들어서, 어, 예를 듭니다. 서울 강남구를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검색했을 때 강남구청밖에 안 나옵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인데요. 예를 들어서 어, 경상남도에서 창원을 검색했을 때 창원 시청밖에 안 나옵니다. 광고할 데가 없다는 거죠. 제가 여기에서 착안을 해서, 여기에 착안을 해서 제가 이런 어, 보탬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 후보자들을 홍보를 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보탬이 오늘 지금 십이월 십오일인데 이번 주말 정도면 어느 정도 이런 디자인이 완성이 됩니다. 조금 변했죠. 그래서 보탬 글로벌도 지금 준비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필리핀에 우리 동포들이 많이 한 십오만 명 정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면 유럽에, 호주에, 아메리카에, 미국에는 약 한 백팔십만 명의 우리 동포들이 있는데 우리 동포들이, 동포들의 커뮤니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걸 예측을 해서 지금 만들고 있는데 이번에 디자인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여기에도 국회의원, 국회의원 예비 후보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삼백만 원만 있으면은 예비 후보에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삼백만 원, 어떻게 보면 삼백만 원 가지고 광고해서 광고 때문에 나오는 경우도 있겠네요. 그래서 이런 어 뭐 서울이라든지 뭐 강원도 이런데 지역에 지역 어, 국회의원들을 홍보할 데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어, 최근, 최근에 홈페이지, 유튜브, 블로그라든지 인스타그램 이런 온라인 홍보는, 국회의원의 경우 온라인 홍보는 완전히 다 풀렸습니다. 온라인은 누구나 광고를 일 년 내내 삼백육십 일 할 수가 있습니다. 강남 선거관리위원회 제가 문의를 했는데 그런 내용을 받았고요. 일반적으로 예비 후보자가 되면은, 후보자 등록하게 되면은 명함이라든지 이런 건 음, 뿌릴 수가 있죠. 뭐 명함을 어, 그, 그렇다고 해서 뭐 자동차나 이런 데 꽂고 다닐 수는 없고요. 어, 개별적으로 뿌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선거인 안, 어, 선거 어, 보조요원들, 그 다음에 직계, 직계는 선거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오프라인으로 홍보할 게 어, 선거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시다시피 어, 이준석 어, 어, 전 국민의힘 대표 같은 경우도 다 온라인으로 다 홍보를 하고 있는데 한 삼만 명 모았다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번 국회의원 선거 때 이 온라인을 잘 활용하면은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만약에 광진구다, 광진구에도 선거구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광진구 선거구의 선거구의 내용을 보려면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이런 데 가서 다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 들어가면은 정당별 이 현재 오늘 십오일까지 등록된 예비 후보자들 명단이 다 있습니다. 편리하게 예비 후보자들 뭐 연락처 같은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데 찾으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전국에 아, 나는 서울, 서울 만약에 도봉구다, 아니면 성북구다, 아, 동대문이다, 뭐 광진구 갑이다 이렇게 검색을 해서 광진구 갑에 도대체 누가 어, 예비 후보로 등록되어 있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는 어, 네 명, 더불어민주당, 더불어민주당만 남았네요. 그래서 어, 내가 광진구 갑, 아, 광진구 본부장이다. 그럼 광진구 갑이라든지 광진을 이런 데를 검색을 해서 어, 이분들한테 연락을 해서, 예? 어, 연락을 해서 우리 보탬에 광고를 실어 드릴 테니까 어, 넌 얼마 내라 이렇게 어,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영등포담 금자, 금천구 한번 가볼게요. 아직 어, 뭐 며칠 안 돼서 많이 올라와 있지 않은데 금천구는 음, 그 더불어민주당 국민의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요. 아, 이분들 다 어떤 분들은 어, 아주 젊은 친구들도 많이 있습니다. 어, 젊은 친구들은 홍보하려고 어, 미리 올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어, 인천 한번 가볼게요. 인천에도 어, 만약 연수구 을이다 그러면 을에 있을 수도 없고 없을 수도 있고, 아, 연수구는 벌써 어, 세상 국민의힘만 나왔네요. 뭐 어, 지난번 이, 이분이 민경욱님이 뭐, 어, 지금 정치인인데 옛날에 방송인이었죠. 그 다음에 이렇게 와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연수구 어, 을을 보고, 현재 연수구는 어, 우리 김재구 본부장님이 연수구 본부장님으로 되어 있죠. 연수 본부장님, 어, 김재구 본부장님께서는 이런데 연락을 해서 어, 우리 보탬에 광고를 넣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그다음 여기 선거관리에 보면은 명부가 예비 후보자 뭐 통계도 있고요. 여기 한번 통계 가볼게요. 여기 보면은 정당별로도 이렇게 다 나와 있습니다. 정당별로 국회의원 선거 보면은 서울시 이렇게 해서 한번 검색해 보면은 서울시 현재 오늘 현재 어, 어느 종로구에 뭐 이렇게 예비 후보자들 이렇게 이런 란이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여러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명부 했고 등록수 했고 등록수 한번 들어가 볼까요? 국회의원 선거 서울 전체 한번 볼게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좀 세밀하게 나와 있네요. 여러분들 선거관리에 들어가셔가지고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들어가면은 정당 선거사무소 설치 내역 이게 나옵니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내용이겠죠. 자, 서울에 만약에 어, 여기 보면 서울에 어느 지역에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보면은 알 수가, 아, 잠깐만요. 그리고 아, 여기, 여기네요. 제가 잘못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면은 연락처가 지금 다 나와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자료겠죠. 여기 보면은 종로구에는 박상원 이분이 뭐 그 전에 노무현 대통령 뭐 사위인가 뭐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휴대폰 번호까지 다 나와 있네요. 이분의 휴대폰 번호인지 아니면 선거 휴대폰 번호 모르겠는데 이런 연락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 나 광진구 갑에 여기 보탬 대표인데 너 어, 우리 보탬에 넣어주겠다 이렇게 하면은 어, 좋겠지요. 이게 지금 이거 잘 참조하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 예비 후보자 명부하고 어, 여기 서, 설치 운동 설치 그거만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도움이 되겠죠. 경상북도 한번 가볼게요. 경상북도에 만약에 포항 북구다 그럼 포항 북구에 어, 두 사람이 나와 있네요. 여기, 어, 여기도 어, 나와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탬 음, 오늘 내일 정도면은 음, 홈페이지가 많이 바뀌고 좀 정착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제가 여기에 지금 추천 업종도 많이 있습니다. 뭐 여기 여기 추천 업종이 한 서른네 가지 정도, 뭐 꽃배달, 중고차, 뭐 이사, 인테리어 쭉 이게 어, 넣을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사업자 들어가서 여기 보면은 지금 조금 더 지금 여기 여기에 광고 올리는데 어, 지역에 광역시죠. 광역시에도 광고비 저희가 책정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요 밑에도 보탬 업종별로 광고가 이 단으로 옆으로 홍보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서울 들어가서, 서울 들어가서 만약에 뭐 강남본부다, 뭐 본부로 관악이다, 하면 여기가 있을 수 있어요. 금천구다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음, 금천구에 지금 한 천 개 정도 우리 상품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여기에 광고를 국회의원 홈페이지라든지 유튜브라든지 그래서 경력 같은 걸 넣어줘서 이런데 우리가 선거 기간 동안에 돈을 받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여기 유튜브도 여러분들이 구별로 걸어줄 수가 있습니다. 한 열 명 정도씩은 나오니까 이제 걸어, 돈 뭐 원하는 대로 받을 수가 있고, 저한테 얼마 정도 받았다는 얘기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줄광고라고 하죠. 여기 줄광고에 한 군데씩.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광고가 여기에 다 어떤 데는 지역별로 막 열 명, 스무 명 나온 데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여기 만약 못 들어갔다 그러면은 여기 주광고에라도 여러 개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주광고는 지금 만약 열 개의 광고 중에 두 개가 이십 퍼센트 광고를 넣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도 광고 넣어주시면은, 그래서 지금 우리 보탬이 이게 좋은 게 뭐냐면요. 보통 지금까지 국회의원 선거할 때는 문자 보낼 때는 어, 자기 이 경력이라든지 자기 자랑만 해서 문자를 보냈어요. 그거보다는 여기에 예를 들어서 본인들의 영상을 만들어서 유튜브를 만들어서 이 금천구의 국회의원 나오면은 여기에 여기에서 이, 이 주소 있죠. 이것을 복사해서 이것을 문자로 보내면은 이 전체가 홍보가 되기 때문에 오히려 지루하지 않겠죠. 들어와서 이번에 이걸 해서 보탬이 많이 전국적으로 많이 알려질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래서 각 지역에 지금 본부가 지금 본부장님이 계시는데 간혹 없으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잘 생각하셔가지고, 그래서 뭐 강릉이라 그러면 강릉에 지금 제가 전, 전, 전국적으로 어, 시군구에 없었던 데는 제가 열 개 이상씩은 어, 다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어디고 열 개 정도씩은 우선 넣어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막 뭐 이백 개, 뭐 오백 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예를 들어 강릉에도 오백 개, 아니, 아니, 오천 개, 뭐 칠천 개, 만 개의 뭐 소상공인 기업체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 제가 맨 밑에 여기는 지금 십 페이지까지 강릉 같은 게 넣어, 넣어 놓으셨는데, 어, 여기서 제일 마지막에, 마지막에다가 제가 강릉에서 뭐 식당이다 그러면 강릉 식당들이 쫙 나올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강릉 식당을 이 뒤로 엑셀로 작업을 하면은 이 전체가 다 올라갑니다. 그럼 만약에 강릉의 식당이 어, 만약에 어, 이백 개 있었다 그러면 요 밑으로 강릉 식당 이백 개가 어, 바로 올라갈 수, 올릴 수, 이백 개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가 뭐 수집을 하게 되면은 이, 디제, 이, 이 사진은 수집이 해야 안 되잖아요. 이미지는. 그래서 주소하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가 있는 경우 홈페이지, 그 다음에 블로그, 인스타그램 이런 어, 추출이 가능하잖아요. 그 다음에 어, 중요한 게 휴대폰 번호가 여기는 지금 일반 번호로 되어 있는데 휴대폰 번호가 노출되는데 휴대폰 번호가 자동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까지 많이 올려주신 분 계시는데 제가 전부 다 전국적으로 오천 개에서 만 개씩 되도록 시군구별로 이번 십이월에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이번 보탬에서 한 지역에 열 명이 나왔는데 아마 광고비가 그렇게 비싸진 않습니다. 그분들을 올려주면은 광고비를 우리가 상당히 받을 수가 있습니다. 한 군데 백만 원씩만 받아도 열 명이면 천만 원이잖아요. 어, 제가 단톡방에도 올리, 어, 올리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우리 정식 본부장님들, 보탬에 삼 년간 회비를 내신 분들은, 정식 본부장님들은 칠십 퍼센트를 수익의 칠십 퍼센트를 드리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후불로 되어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후불로 된 준 본부장님들은 그분들은 오십 퍼센트 정도를 드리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장님들이, 본부장님들이 직접 백 퍼센트 받아서 오십 퍼센트를 챙기고 칠십 퍼센트 챙기고 나머지는 본사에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데 광고를 많이 올려서 여러분들 이번 선거에 사 년에 한 번 있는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같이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추후에는 선거가 끝나면은 그래서 또 이런 그래서 일반 업체들한테 십만 원씩, 뭐 이십만 원씩, 이런 인지도가 높아져서 또 더 많이 받을 수도 있겠죠. 네, 여러분들도 가능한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같이 이 보탬에 이천이십삼 년, 이십사 년이요. 제 이십이 대 국회의원 예비 후보자들에게 연락을 하셔가지고 광고 마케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피피티 제가 어, 보내드렸는데 거기에 어, 하는 방법 같은 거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그런 기회를 꼭 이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 보탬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이러한 어, 마케팅 스토리가 있습니다. 자, 이런 국민들을 위해서 보탬이 만들어졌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변에 많이 알려서 Botam 광고 많이 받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제이십이 대 전국 국회의원 예비 후보자 홍보 마케팅에 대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내용 드렸습니다. 가능한 한 이 지방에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를 만들어서 하는 방법이라도 이런 걸 유튜브에 올려드릴 테니까 어, 참조하시고, 어, 또 궁금한 분들은 어, 카톡으로 먼저 내용을 주시면은 제가 바빠서 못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카톡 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어, 전화 드릴 테니까 이번 이십이 대 전국 어, 국회의원 선거에 어느 정도 수익이 될 수 있도록 같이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